네, 안녕하십니까. 데저트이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지난번에 A45 AMG 순정 4대로 출력 체크를 했었죠. 정유사별로 4개 주유사로. 그리고 지난 그 전에는 이제 BMW M2, 그 다음에 5 시리즈 뭐 여러 가지 차로 지금 dyno에서 출력 체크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머슬카들, 대배기량 머슬카들, 네, 터보차는 별로 없는데, 네, 자연흡기 차량들로 일단 순정 dyno 출력 체크를 해보고 거기서 이제 옥탄 부스터를 때려 박아가지고 무엇이 바뀌는지. 오늘은 또 이제 온딜카의 김본부장님께서 ECU mapper처럼, 네, 노트북을 가져오셨습니다. 스캐너를 물려가지고 knocking 센서의 어떤 그런 값들도 알아볼 수 있는, 네, 차의 컨디션과 출력 변화가 어떤지 그런 것도 알아볼 겁니다. 네, 흥미로운 결과군요. 그리고 또 유명한, 네, 우리 숀리 형님의 지금, 네, 헬캣, 데몬 형님, 데몬 지금 왔습니다.
뒤에 계십니다.
지금 이제 차를 올릴 건데요. 무시무시한 출력을 낼 수 있는 차죠. dyno에 올려서 인간이 러닝머신 뛰어가지고 사람의 힘을 체크하듯이
와, 소리 진짜 죽여준다.
이제 갈 겁니다. 네. 오늘 몇 마력 나올 것 같으십니까?
욕심은 한 700, 한 50.
욕심 750 예상치입니까 그게?
욕심.
네. 저 차 보니까 어때요?
깜짝 놀랐어.
뭐가 깜짝 놀랐어요?
저런 차 처음 봤어.
Fast and Furious에서
빈 디젤이 타던 거잖아.
경유 형님이 타시던 거야.
아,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완전 뭔가 압도당하는 느낌? 보자마자.
하지만 저건 더 특별한 차지.
가까이서 본 적이 없잖아. 어떤 게 더 특별하지?
디몬.
오빠 어땠어? 이거 본 느낌이 어때? 나 진짜 깜짝 놀랐었어.
저는 이제 영구적인 청력 손상을 이미 입은 상태인데 그래도 크게 들렸어요. 네.
엄청 크던데?
보통 제가 귀를 막는 차가 별로 없거든요.
기다려 말이.
아주 컨디션 깨끗합니다.
차 상태 엄청 엄청 좋아요.
좋아, 좋아요.
아까랑 비교하면 빨간색 하나도 없잖아요.
아까.
아까
엔진 출력은 700, 환산값 764.
RPM 뒤로 갈수록 이만큼 뜨잖아요.
엄청 뜬 거죠.
이만큼 뜨면 출력 저하가 이게 4라고 되는 게 거의 40%라고 보시면 돼요. 이만큼의 출력 로스가 다 있는 거예요.
건강검진 결과 좋습니다.
완전 장난 아니네.
네.
건강.
건강합니다. 네.
보면 지금 연료도 제가 볼 때 옥탄가 높은 건 넣으신 것 같아요.
좋은 거 넣으셨네.
최소한 GS나 이런 데 거 넣으신.
야, 3000rpm에 400, 4000에서 500, 5000에서 600.
이게 그래프 어떻게 보냐면요. 지금 이 검은색 그래프가 667이랑 제일 나온 거잖아요. 보시면 꺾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끝까지 쭉 올라가잖아요.
쭉
근데 예, 차 상태가 안 좋으면 예를 들어 뭐 그래프가 예, 노킹 걸리면 이렇게 따라안돼요.
토킹 그런 거지. 안 좋으면 노킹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아, 알아요. 입력
침몰되죠.
이 위에가 이제 여기가 이제 파워고 위에가 RPM이에요.
와,
이게 RPM 올라갈수록 파워가 떨어져요.
토크 봐.
좋은 거 맞네.
와, 토크가.
테스트 여기까지 한 거죠. 그 공연비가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max하는데, 예, 예.
아, 그래요? 공연비도?
그러니까 지금 차 엔진 상태는 되게 좋다는 거예요.
아, 진짜 저거는.
예, 맞지 않는 연료를 넣잖아요.
그거 싼마리 바꿨다 그러셔가지고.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름이 좋은 게 들어오면 최대 출력을 다 써라라고 점화 타이밍 값이 있고, 이제 이건 low octane이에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맨 끝에 거 볼게요. 보세요. Low octane 3인데 high octane 16이잖아요.
3.
그럼 둘의 차이가 몇이에요?
13.
13이죠. 13이면 거의 퍼센트지로 얘기하자면 100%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출력 차이.
이 max torque가 잠깐 어떻게 토크가?
제로입니다. 아무것도 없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건강하다 못해 그냥.
그러니까 당뇨, 고혈압, 고지혈 아무것도 없는.
건강, 건강 좋아.
<laughs> 엄청 건강하게 나온 거예요.
자세, 자세. 온들카 건강.
저희는 순정 차량만 쓸 거예요. 튜닝 차량은 너무 많이 타나고 우리도 했었는데 훈련 차들이 너무 안 나와서.
어른 되면은 차 뭐 살 거야? 뭐 갖고 싶어?
람보요.
람보! <laughs> 샛별이가 넣어봐.
잘 넣어야 돼? 무섭잖아, 그렇게 말하니까. 야, 들어가.
잘났네? 몇 학년이야 이제?
저 이제 5학년이요.
5학년이야?
네.
꿈이 뭐야?
저요?
어떤 직업? 어?
F1.
F1 드라이버?
네.
멋있는데?
아버님이 도와주실 거야. 우리 동생은 이름 뭐야, 동생은?
여기 이름 있는 거 아니야? 이름?
여기.
지우.
지우, 지민 지우. 몇 학년이야?
이제 1학년.
1학년이야? 1학년인데 키가 크네?
지민이야, 이름이?
청, 시, 미, 청.
DesertEagle 예상 140, 150 정도.
아, 저 엔진 마력이 몇이죠, 저게?
1마력. 181마력입니다.
181마력이면 제가 볼 때 한 120마력 나오지 않...
이 dyno 최고 기록은 몇이었습니까? 어떤 차였습니까?
포르쉐 850.
아, 그게 2등은 35 스테이지 2.
GTR 35. 800마력.
아, 터빈업이네요, 그럼.
네.
398, 392.
순정이에요?
닷지만 4대를 간 이유. 뭐가 본인을 이제 피를 끓게 합니까? 이게 나를
그냥 제일 봤을 때 그냥 사실 그래 차에 대한 그게 없는데 그냥 닷지 챌린저는 예전부터 그냥 한 몸 같아요. 봤을 때 좀 느껴지는.
네.
네, 됐습니다.
이게 지금 스캔 데이터인데요.
네네.
일단 결과적으로 마력은 저기 나온 거 하시면 되고, 지금 knocking이
네. 네.
꽤 많이 떴어요.
아, 노킹이요?
네,
일반인가 보다.
그거 상태는 지금 기름 빼봐야지만 지금 모르겠고, 일단 이 스캐너상으로 보면 knocking이 4.2도까지 떴고요.
네. 네.
여기 보면 spark retard timing에 보면 이게 다 빨간 게 뜬 게 찐할수록 이제 사실 상태는 안 좋은 겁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현재 연료가 안 맞는 걸로 좀 추정이 되는데, 일단 저희 옥탄 부스터 넣고 다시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knocking이 얼마큼 사라지는지, 그다음에 misfire들은 또 얼마나 뜨는지 한번 볼게요.
몇 통 넣어요? 4통? 그래. 한 통, 두 통은 별 의미 없는 것 같아. 한 번에 다 넣고.
풀었어요. 보면 4짜리가 없잖아요.
네. 아, 그러네.
네. 1, 2. 그러니까 저는 마력 상승보다는 엔진보호 입장에서 어쨌든 옥탄 값도가 더 큰 거 보셔야 돼요.
아, 예.
Knocking 몇?
Knocking 2.4도.
1, 2.4.
아까는 4.3.
티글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측정했던 dyno 그래프 차트를 보시면서 정확하게 몇이 나왔는지 여러분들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자료를 받아왔거든요. 첫 번째 거부터. 얘 이제 쉐보레 콜벳 C7인데 이 차를 가장 먼저 찍었는데 오늘 이날 같은 경우에는 닷지들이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콜벳을 가장 나중에 밀어놨습니다. 예상대로 옥탄 부스터를 넣었을 때 출력 변화는 없었고요. 4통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연흡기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특이하게도 다른 차들과 달리 일반유를 주유하셨는지 좀 옥탄이 좀 안 나오는 것을 좀 나쁜 기름을 넣고 와서 그런지 knocking이 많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옥탄 부스터를 넣고 나서 대폭적으로 그런 것들이 줄어들었고요. 스캐너를 통해서 물려본 결과 네, 점화식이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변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69마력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토크는 이제 여러분 이 그래프에서는요. 네. 자, 그 다음이, 자, 그리고 이 단순히 최대 마력과 토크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이 그래프를 봐야죠. 예, 그래프가 이제 뭐 후반부에만 쭉 올라가는 차랑 또 처음부터 쭉 올라가는 차랑 완전 성향이 다릅니다. 이 그래프 전체적인 것을 보셔야 차의 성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자연흡기 차들이다 보니까 이제 초반부터 이제 엄청난 힘이 내뿜어져 나오죠. 과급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보 부스트가 터지는 그 spool up하는 시점부터 이제 힘을 뿜어져 내는데, 이런 자연흡기 차량들은 이제 소위 말하는 플랫 토크, 완전한 플랫 토크는 막 전기차들 같은 차들이, 모터로 가는 차들이 그런 성향을 보이겠죠. 무단 변속기도 없는 그런 차들. 자, 데몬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최대 마력이 667마력에, 엄청납니다. 93토크. 엔진 최대 마력은 767마력이 나왔습니다. 제원상으로 이거 다 찾아보면은 뭐 드래그 가스 넣으면 뭐 800마력 후반대도 나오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최대 출력이 800마력인데 보통 제조사들이 엔진 출력을 가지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구동계 손실을 막 자동차가 입습니다. 이제 내연 기관에서 나오는 출력이 이제 여러 가지 뭐 플라이휠, 뭐 변속기라고 하죠. 변속기도 거치고 샤프트 거치고 저기 완전 마지막에 이제 differential LSD 거치고 타이어에다가 그리고 dyno 기계마다의 편차, 그 다음에 온도, 습도 이런 여러 가지 변수, 연료까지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작용해서 조금씩 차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고 같은 차종이어도 컨디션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온딜카에서 계속 이런 실험을 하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이 컨텐츠는 이제 카바타에서 전부 다 이제 제작 지원을 해주시는데 여러분의 호기심도 채우고, 저도 이런 거 촬영하면서 정말 몰랐던 것도 많이 배우고, 네. 아무튼, 네, 뭐 잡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데이터만 빨리 봐야 되는데 잡소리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챌린저인데 이 차는 이제 뭐 챌린저도 보면은 이제 5리터급 차가 있고 6.2도 있고 뭐 6.4도 있고 막 이제 뭐 슈퍼차저 걸린 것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315마력, 325.8, 네, 두 번의 측정에서 그 정도 출력이 나왔고요. 네, 토크는 52토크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데몬만 공연비가 조금 다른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공연비 그래프. 이 그래프를 보시는 법을 모르겠으면은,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으로 닷지 챌린저 6.4입니다. 휠마력 398에 59.8 토크. 엔진 최대 마력이랑 이거 보자. 엔진 마력이 이거는 아마 챌린저 6.4는 저 엑셀 표가 오타가 난 것 같은데요. 6.4. 네, 그죠? 엔진 마력은 458마력, 442마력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밑에 표 보시면 화씨로, 섭씨가 아닌 화씨로 온도도 나오고 습도도 나오고 여러 가지 부가적인 그런 이제 데이터도 나옵니다. 날짜, 시간 이런 것까지. 네.
아무튼 이게 옥탄 부스터 홍보 영상이었다라면은 옥탄 부스터로 비약적인 성능의 출력 상승폭이 있는 차들만 계속 모아서 찍었겠죠. 역시 자연흡기 차량으로 찍었을 이제 했을 때는 예상대로 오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걸 숨기지 않습니다. 전부 다 리얼이기 때문이죠. 계속 재작년부터 함께하는 이런 이제 컨텐츠들이 전부 다 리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가감 없이 아무것도 숨길 이유도 없고 그냥 실험해봤는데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 참여해 주시고 자신의 차량으로 뭔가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 주신 분들, 과거에 이제 지원해 주신 분들부터 지금 네, 닷지 영상에 나오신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숀리님과의 인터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데저트이글입니다.
자연스럽게. 예.
네, 아, 예, 제가 존경하는 숀리 형님 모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헬캣, 데몬, 네, 정말 이제 멋진 이제 남자의 머슬 카들이 다 왔거든요.
네네. 네네.
하, 닷지를 사랑하는 이유.
닷지는 정말 한 몸 같아요.
네.
닷지 하면 뭐 머슬, 뭐 픽업 트럭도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고, 트럭, 뭐 머슬 카, 뭐 분노의 질주 영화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사실 저도 그 영화를 뭐 초반 시리즈 1부터 봤고 보아하면서 그냥 닷지, 사실 제가 자동차 차에 대한 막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닷지를 딱 보는 순간 그냥 반해버렸다.
네네.
첫눈에.
그냥 당기는 거.
그냥 첫눈에 그냥 빡 들어왔다. 그녀잖아요. 쉬잖아요. 쉬 그녀.
제가 형님이 유튜브에 최근에 찍으신 모든 영상을 전 다 봤어요.
그냥 그녀. 빵빵한 그녀. <laughs>
네, 거짓말이 아니라 뭐 다우니님이랑 한 것도 봤고 거기서 나온 멋진 목소리와 멋진 자동차와 예, 차와 예, 본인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예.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다 기본적으로 보면은 닷지 하면 일단 궁뎅이 엉덩이 자체가 <laughs> 빵빵하잖아요.
네.
저도 이제 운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예, 닷지. 예.
아, 숀리 형님이 오늘 저기 제가 오늘 여기 촬영을 하면서 봤는데 그냥 차만 사셔가지고 그냥 이제 그냥 냅다 그냥 밟으셔가지고 그런 것만 아니라 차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느껴집니다.
네.
뭐 기어 종감속 튜닝도 하셨고 아까 샤프트 튜닝도 이제 경량화도 하시고.
네네. 예, 전에 지금 현재 디몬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고요.
네.
전에 이제 헬캣을 몰았을 때, 그쵸, 뭐 종감속 디퍼런셜 기어죠.
네.
뒷대우버터, 뭐 drive shaft, intake, 뭐 배기 튜닝, 그리고 타이어, 뭐 드랙 타이어로 꽂고 뒤에 뭐 휠 자체를 더 크게 키우고 <laughs> 앞에 좀 줄이고 여러 가지 했습니다.
네.
예.
아우, 제가 사전에 질문 내용을 좀 정리해서 공유를 드렸어야 되는데 좀 급하게 하는 인터뷰다 보니까 헬캣을 타시면서 뭐 에피소드 누군가 알아보거나 하면 공도에서 뭔가 이제 내 차를 의식했다거나 뭐 에피소드 기억 남는 거 있으십니까?
예, 지금은 예, 순정을 타고 있고요. 순정 상태. 예. 괜찮아요. 예. 네. 아, 네, 있습니다. 그 디몬 같은 경우 이제 주말에 제가 이제 특히 일요일 날 설렁탕을 이제 자주 이제 픽업하러 갑니다. 저희 딸들이랑 먹으려고 설렁탕을 픽업하러 가는데 근데 이제 슈퍼카들이 쫙 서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진짜로 그 모임을 했었나 봐요. 아침에 빨주노초 파나보에, 정말 빨주노초 파나보 슈퍼카들 쫙 서 있었어요.
아침부터 일찍 나가시는 분들. 네. 네. 네.
근데 제 차는 좀 이제 무광 블랙이잖아요. 그래서 서 있는데 한번 저도 모르게 약간 조금 소리를 살짝 내줬죠. 그러니까 다 같이 한번 확 쳐다보더라고요.
한번.
그때 기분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차, 그분들은 유럽, 뭐 이태리, 영국 <laughs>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미국.
그들도, 네. 아, 네. 슈퍼카를 끄시는 분들도 쳐다볼 수밖에 없는 성능과, 네.
예, 그래서 한 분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배기 소리가 좀 좋았는지 이렇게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예, 지금 이제 뭐 지금 여기 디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서킷에 특화된 뭐 그런 컨셉이보단 dragster라고 하죠.
그렇죠.
네.
조금 더 이제 직발입니다.
네.
남자는 직진. 예, 저 남자죠?
네.
남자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남자시고 남자는 직진인데 직진이죠, 직진.
아유, 네. 네.
직발이 조금 더.
오늘 처음으로 자동차 지금 이제 이 지금 출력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남자. 네네. 예, 처음이에요.
기대했던 것만큼 나오셨는지요?
사실 좀 기대했던 것만큼 <laughs> 지금 띠디딩 했는데 조금 제가 이제 미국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나오는 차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그 차들은 이제 뭐 풀리를 더 바꾸고 어퍼 풀리라고 하죠.
예, 예. 네.
슈퍼차저 위에 풀리를 좀 작업을 더 작은 거로 바꾸고 해서 더 나오신 분도 있었는데 사실 그거보다 조금 욕심을 냈어요. 근데 저 놀랐어요. 정말 휠 마력 자체만 670 정도 나왔고 엔진 max 마력 한 760 나왔잖아요.
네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만족합니다.
Dyno 수치는 숫자일 뿐이다.
아, 그렇죠. 숫자일 뿐이다.
차량 컨디션은 정말 양호하게 나왔거든요.
그렇죠. 숫자일 뿐이다.
네.
그렇죠. 맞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 맞아요. 건강 검진 받은 것처럼 아예 그냥 뭐 빨간 게 없이 다 0으로 건강 다 양호더라고요.
네. 자, 이 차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지금 이제 뭐 gray importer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뭐 병행 수입이나 이런 식으로 몇 대가
네, 예. <laughs> 현재 제 차가 이제 1호로 들어왔고요.
1호.
블랙으로.
네.
그다음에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다른 업체에서 들어왔더라고요.
아, 그럼
근데 아직 그분들 소식을 몰라요.
수면에
궁금해요. 사실 저희가 지금 챌린저의 차저 동호회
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빨간색 디몬 주인분 그리고 파란색 디몬 주인분 한번 궁금합니다.
등장하라고.
한번 모임 갖죠.
<laughs> 네.
<laughs> 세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거까지 지금. 예.
네. 자, 총 3대인데 수면 위에 올라오신 분은 숀리 형님밖에 지금 없는 걸로 지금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숀리 형님 그냥 뭐 개인적으로 뭐 PR 하시고 싶으신 거나 그냥 저희 데저트이글 채널에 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구독자가 아니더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뭐 자유롭게.
데저트이글 맞죠. 예.
네.
그래서 오늘 처음 뵀어요. 근데 정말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예, 정말 동생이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네.
동생을 알게 된 거, 예, 알겠습니다.
6살 동생입니다. 네. 네.
그래서 데저트이글 구독을 했고요. 여러분들 홍보는 아니지만 <laughs> 남자는 뭡니까? 근육. 근육이 뭡니까? 엉덩이. 그렇죠? <laughs> 숀리 하면 뭐죠?
힙업. 네. 네.
뭐 예전에는 다이어트킹 비만 잡으면서 저승사였지만 지금은 뭐 홈쇼핑의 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laughs> 스쿼트 하시면서 건강하게 여러분들 생활하시 바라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다가 한마디만 제가 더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동차가 빨라지려면 최종적인 엔드 유저가 감량이 돼야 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런 차는 더 심하죠.
몸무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예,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아유, 오늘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저기 또 앞으로도 응원하고, 네, 형님이 또 아, 데저트 뭐 이글아 뭐 제 본명은 상기라인데 뭐 이제 이것 뭐 상기라 뭐 이렇게도 부르고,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뭐라고 부르면 되죠? 예. 데저트 이글. 예. 같이. 예. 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항상 가시는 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형님 감사합니다. 네, 아우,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